안희정 아들 김지은, 석방된 진실이 있다. 여비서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았던 안희정 아들 안모 씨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린 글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안희정 전 충남지사 아들이 전직 정무비서 김지은 씨와도 가까운 사이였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안희정 아들 안 씨가 전직 정무비서 김지은 씨를 누나라고 부르고 직접 전화를 시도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김 씨의 지인 구모 씨는 지난달 구일 마포구 서울 서부지법에서 열린 안 전 지사의 삼 차 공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 김 씨가 언론의 피해 사실을 폭로한 지난 삼월 오일 저녁 안 전 지사의 큰 아들로부터 누나 김지은에 대한 정보를 취합해야 할 것 같은데 도와줄 수 있느냐는 문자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어 안 전 지사에게 바로 전화했더니 부인 민주원 여사가 받아 김 씨의 평소 행실과 과거 연애사를 정리해달라고 요구했다고 말했는데요. 안희정 아들 안 씨는 지난 사월에도 김 씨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안희정 전 지사 아들 안 씨가 고의적으로 김 씨를 압박하려 했던 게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안희정 아들 인스타 갈무리 사진. 안희정 전 지사 측 법률대리인은 아들 안 씨가 실수로 전화를 걸었으나 김 씨가 받기 전에 끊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안희정 전 지사의 일 심 판결이 선고된 지난 십사일 오후 아들 안 씨는 인스타그램에 미소 짓는 사진과 함께 상쾌라고 시작하는 글을 게재했는데요. 아들 안 씨는 그래서 사람은 잘못한 만큼만 벌을 받아야 한다며 거짓 위에 서서 누굴 설득할 수 있을까라며 김 씨를 에둘러 비판했습니다. 여성단체들이 이번 일 심 판결을 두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 안 씨가 이 글을 게재하자 부적절한 행동이라는 지적이 나왔고 남성 혐오 인터넷 커뮤니티인 워마드에는 안희정 아들 신상을 공개하거나 그를 원색적으로 비판하는 글이 등장했는데요.
당초 안 씨는 계정을 공개했으나 이 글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지자 비공개로 전환해 현재 글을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한편 여성가족부가 미투 운동에 참여한 김지은 씨의 용기를 지지했는데요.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십사일 서울 서부지법에서 열린 정무비서 성폭행 사건 관련 일 심 재판에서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날 십육일 여가부는 서면 논평을 내고 피해자의 용기와 결단을 끝까지 지지할 것이라면서 이제 일 심 재판이 끝난 상황으로 향후 진행될 재판을 지켜봐야 한다며 여가부 김지은 미투 지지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어 여가부는 관련 단체를 통해 소송 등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이번 판결로 인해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고 미투 운동 또한 폄훼되지 않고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정무비서였던 김지은 씨는 삼월 제이티비씨 뉴스룸에 출연해 팔 개월여 동안 네 차례에 걸쳐 안희정 전 지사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수시로 성추행당했다고 폭로했는데요. 이후 안희정 전 지사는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 강제추행 혐의로 기소됐지만 서울 서부지법 형사합의 십일 부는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검찰은 법원의 판단은 존중하지만 법원이 무죄를 선고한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며 항소심에서 충실히 공소 사실을 입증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항소 의사를 밝혔는데요. 김지은 씨도 끝까지 살아남아 진실을 밝혀 범죄자는 감옥으로, 피해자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초석이 되도록 다시 힘을 내겠다는 내용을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안희정 아들 인스타 갈무리 사진. 안희정 전 지사 측 법률대리인은 아들 안 씨가 실수로 전화를 걸었으나 김 씨가 받기 전에 끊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안희정 전 지사의 일 심 판결이 선고된 지난 십사일 오후 아들 안 씨는 인스타그램에 미소 짓는 사진과 함께 상쾌라고 시작하는 글을 게재했는데요.
아들 안 씨는 그래서 사람은 잘못한 만큼만 벌을 받아야 한다며 거짓 위에 서서 누굴 설득할 수 있을까라며 김 씨를 에둘러 비판했습니다. 여성단체들이 이번 일 심 판결을 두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 안 씨가 이 글을 게재하자 부적절한 행동이라는 지적이 나왔고 남 향후 진행될 재판을 지켜봐야 한다며 여가부 김지은 미투 지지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어 여가부는 관련 단체를 통해 소송 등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이번 판결로 인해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가 발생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고 미투 운동 또한 폄훼되지 않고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정무비서였던 김지은 씨는 삼월 제이티비씨 뉴스룸에 출연해 팔 개월여 동안 네 차례에 걸쳐 안희정 전 지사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수시로 성추행당했다고 폭로했는데요. 이후 안희정 전 지사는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 강제추행 혐의로 기소됐지만 서울 안희정 아들 김지은 석방된 진실이 있다. 여비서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았던 안희정 아들 안모 씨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올린 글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안희정 전 충남지사 아들이 전직 정무비서 김지은 씨와도 가까운 사이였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안희정 아들 안 씨가 전직 정무비서 김지은 씨를 누나라고 부르고 직접 전화를 시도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김 씨의 지인 구모 씨는 지난달 구일 마포구 서울 서부지법에서 열린 안 전 지사의 성혐오 인터넷 커뮤니티인 워마드에는 안희정 아들 신상을 공개하거나 그를 원색적으로 비판하는 글이 등장했는데요. 당초 안 씨는 계정을 공개했으나 이 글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지자 비공개로 전환해 현재 글을 확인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한편 여성가족부가 미투 운동에 참여한 김지은 씨의 용기를 지지했는데요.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십사일 서울 서부지법에서 열린 정무비서 성폭행 사건 관련 일 심 재판에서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날 십육일 여가부는 서면 논평을 내고 피해자의 용기와 결단을 끝까지 지지할 것이라면서 이제 일 심 재판이 끝난 상황으로 삼 차 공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 김 씨가 언론의 피해 사실을 폭로한 지난 삼월 오일 저녁 안 전 지사의 큰 아들로부터 누나 김지은에 대한 정보를 취합해야 할 것 같은데 도와줄 수 있느냐는 문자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어 안 전 지사에게 바로 전화했더니 부인 민주원 여사가 받아 김 씨의 평소 행실과 과거 연애사를 정리해달라고 요구했다고 말했는데요. 안희정 아들 안 씨는 지난 사월에도 김 씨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안희정 전 지사 아들 안 씨가 고의적으로 김 씨를 압박하려 했던 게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는데요.